어제 저녁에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가더니 이 농장의 연못이 얼음을 깨보니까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제일 두껍게 얼었습니다. 전번에 추울 때는 깨보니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얼었는데 오늘 와서 깨보니까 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정도 얼었습니다. 그래서 깨놨더만 또 살얼음이 싹 얼고 확실히 춥기는 추운가 봅니다. 두께가 상당히 두껍게 얼었습니다. 이렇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얼음이 얼었습니다. 아까 와서 깼는데 또 살얼음이 얼어서 이렇게 또 꽁꽁 얼었습니다. 날씨가 춥기는 확실히 추운가 봅니다. 밑에 비단잉어들은 추우니까 꼼짝을 안 하고 얼음 밑에 그렇게 있습니다. 오늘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. 그래서 오늘 어, 심어놓은 나무 밑에 퇴비, 퇴비 한 삽씩 주는 작업을 했습니다. 땅이 꽁꽁 얼었기 때문에 아무 일도 음, 하질 못하겠습니다. 완전히 꽁꽁 얼었습니다. 오늘 아주 추운, 제일 추운 것 같습니다.